오늘 새벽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국가별 상호 관세를 발표했습니다. 한국산 제품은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율이 부과되었으며 이는 중국 삼십사, 대만 삼십이보다는 낮지만 일본 이십사, 이유 이십보다는 높은 수준입니다. 세계 각국도 맞대응을 예고하면서 기존 글로벌 통상 기반 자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생존의 기로에 섰습니다. 이러한 엄중한 상황 속에서 정부와 기업 그리고 국민은 이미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 정부는 민간 합동 경제안보전략 티에프를 출범시켜 통상 대응의 컨트롤 타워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도 달리고 있습니다. 정의선 현대차 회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초청으로 백악관을 방문하여 양국 경제의 가교 역할을 하였고 수많은 기업인들이 무역 현장의 최전선에서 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장악한 우리 국회는 역할은커녕 오히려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삼월 십삼일 철강 관세가 발의되었을 때 민주당은 대검찰청 항의 방문에 열을 올렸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안덕근 산업통상부 장관이 미국 에너지 장관과 면담하던 날 민주당은 최상목 경제부총리 탄핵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자동차 관세가 발표되었을 때 민주당은 탄핵 촉구 철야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민주당의 권력욕이 통상 대응 골든타임을 불태운 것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한덕수 대행과 최상목 부총리가 민주당의 탄핵 스토킹에 시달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덕수 대행은 바이든 미군 대, 미국 대통령과 통화한 지 보름도 되지 않아 탄핵 소추를 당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미국 베센트 재무장관과 면담한 지 삼 주 만에 탄핵 소추안이 발의되었습니다. 이 지경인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미국과 어떻게 협상을 할 수 있겠습니까? 또 국제사회가 과연 한국과 제대로 된 논의를 하겠습니까? 민주당에 단호히 촉구합니다. 지금이라도 최상목 부총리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철회하십시오. 위 위기 국면에서조차 정치 공세에만 몰두한다면 국민과 역사는 민주당에 무거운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께도 엄중히 요구합니다. 끝내 이재명이 국익 대신 자신의 권력욕을 선택한다면 의장은 표결을 위한 본회의를 개최하지 말아야 합니다. 만약 이재명의 정치적 방탄복을 자처한다면 국회의장 역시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음을 분명히 밝혀둡니다.